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한국전력 오랜만에 하나 더 할게요. 한국전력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랑 원자력의 투톱이죠. 근데 이거는 공기업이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제 약간 좀 짙은 그런 원자력이 좀 짙은 성격이고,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약간 공기업의 성격이 좀 강합니다. 그래갖고 탄력성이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적자를 좀 많이 봤죠. 32조 정도, 22년도까지 32조 적자였어요. 근데 올해 작년이죠. 2025년에 매출은 97조 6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14조 정도 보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영업이익이 지금 9조 정도로, valuation도 지금 PER도 되게 낮아요. 10밖에 안 나와요. 두산에너빌리티랑 비교했을 때 더 메리트가 있는 종목입니다. 평가가 아직 덜 됐죠? 네. 이제 이게 이제 지분이 아마 한국수출입은행인가 그럴 거예요. 한국산업은행이죠. 예. 지분율 32%로 대한민국 정부가 18% 갖고 있고, 공기업입니다. 공기업 주식이라서 지금까지 그렇게 valuation 평가를 그렇게 많이 못 받았는데, 앞으로는 더 평가를 많이 받을 거예요. 제가 이거 함부로 얘기하는데 이 주식은 액면 분할도 해야 되고 주가 훨씬 더 가야 돼요. 제가 보기에는 한 최소한 PER이 이제 30에서 40은 나와야 된다. 원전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최소한 이게 15만원에서 20만원은 가야 된다는 거죠. 예. valuation이 지금 너무 싸요. 36조도. 일단 영업이익 자체가 10조가 넘습니다. 13조예요, 영업이익이. 근데 valuation이 36조면 엄청 싼 거죠. PER이 거의 4도 안 나오는 겁니다. 네. 당기순이익도 거의 10조 정도 나오는 거죠. 당기순이익이. 당기순이익 9조 정도 나오겠네요. 9조. 당기순이익 9조에 시총 36이면은 PER이 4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네. 아직 주가 이거 출발도 안 한 거니까 정말 100% 벌 수 있는 안전한 주식, 반도체 주들도 요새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런 주식도 좋지만 그래도 한국전력 같은 주식 보유하는 것도 괜찮게 봅니다. 제가 올해 전망 중에 두산에너빌리티도 썼고요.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쓰겠습니다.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올해 계속 갖고 가도 좋다. 이 두 종목으로 이렇게 보유해서 투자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네요. 네, 반도체는 탑을 달리면서 원자력도 같이 함께 갈 게 올해 전망입니다. 코스피는 7천인데 목표는 7천 그냥 넘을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 하반기까지 7천 돌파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한번 더 보시고 한 6만원, 7만원, 8만원, 9만원 이렇게 가는 때까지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시총이 좀 높죠? 55조입니다. 반면 당기순이익은 지금 1조가 안 나와요. 1조가 안 나와요. 3천, 4천억 밖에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작년에. 근데 한국전력은 당기순이익이 9조 정도 나오죠. 예. 거의 20배 정도 높은 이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한국전력이. 제가 간단하게 써드릴게요. 한국전력은 시총이 36조 정도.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더 높아요. 55조? 55조 맞나요? 네, 55조 맞네요. 네, 55조. 예. 네, 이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한국전력이 훨씬 36조의 이익을 벌어들이는 편이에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시가총액 이거밖에 안 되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시가총액 55조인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벌어들일 거를 최대한 좋게 평가해줘도 한국전력은 PER이 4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PER 13. 아, 130이구나. 아, 130이네요. 네. 어마어마하게 고평가죠. 4조, 40조. 네, 130 맞네요. 4조, 40조. 네. 이 정도로 평가 가치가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게 솔직히 말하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자력에 대한 상징성 때문인데 한국전력도 <laughs> 앞으로 이제 중동이나 이런 해외 국가들 체코부터 시작해서 다 한국전력도 맡아서 또 국내 매출뿐만 아니라 해외 매출도 맡아서 네, 공사를 하기 때문에 한국전력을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네, 한국전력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시가총액 36조, PER 4 정도 나오기 때문에 저는 한국전력이 10배 이상, 최소 20배 이상 저평가됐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두산에너빌리티가 고평가되고 비싸다는 건 아니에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주식인데 아직 가시적인 영업이익이 한국전력만큼 크게 발생하지는 않았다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단지 공기업과 사기업의 이 valuation 차이, 평가 차익을 그런 이제 차이에 평가되는 것 뿐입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한국전력도 최소한 10bagger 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몇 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10bagger는 확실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또 문자 하나씩 넣어주시면은 제가 그 증시 취합해 번호도 취합해 갖고 제가 단체 문자 풀 때 이 번호로 010-5559-9461로 문자 넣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